온 세계의 시선이 오스트리아의 인스부르크에 집중된 가운데 제9회 동계올림픽 대회가 개최되었습니다. 먼저 전통적인 올림픽 축제가 열렸으며 처음으로 페어스 피겨 스케이팅이 있었습니다. 여기 소련의 한 부부 선수가 묘기를 보여 금메달을 획득했는데 이번이 소련에서는 피겨 스케이팅에서 처음 금메달을 타는 것입니다. 다음은 오스트리아의 에공 지머맨 선수가 파체코헬 코스를 달려서 남자부 우승을 차지했는데 지머맨은 이 코스에서 기록을 5분 단축시켰습니다. 다음에는 영국의 토니 내시와 로빈 딕슨 군이 썰매타기에서 금메달을 탔는데 이들은 경기 시속 96km 이상의 속력으로 달렸습니다. 그들은 14개의 도름길이 있는 코스를 뺑뺑 돌아서 결승점에 도착했을 때는 이탈리아 팀보다도 100분지 13초가 빨랐습니다. 다음은 여자 스레롬 스키 회전 활강 경기인데 미국에서는 진 소버트 양에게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그러나 불란서의 자매 선수인 크리스틴과 동생인 마리레 양이 1, 2등을 차지함으로써 미국의 소버트 양은 동메달을 탔는데 소버트 양은 훌륭한 경기를 해서 국제 팬의 응원을 받았습니다.
일본 삿포로에서 대한뉴스 배성룡 특파원의 보도. 제11회 삿포로 동계올림픽이 열전 11하루의 경기를 끝내고 막을 내렸습니다. 이번 올림픽 대회는 속도 경기의 경우 세계 신기록이 하나도 없고 10대 젊은 선수들이 두각을 나타냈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얼음을 지치고 있는 선수가 올해 13살의 우리나라 이경희 선수입니다. 프로복싱 동양 페더급 챔피언 김현 선수는 같은 체급의 일본 4위인 테드 오카모토 선수와의 논타이틀 10회전 경기에서 판정으로 이겼습니다. 111회 경기 경험을 가진 검정 팬티에 노련한 김현 선수는 이날 초반부터 우세한 타격전을 벌였으나 방어가 좋은 오카모토 선수를 쓰러뜨리지는 못한 채 결국 판정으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